양만재의 세상 읽기 시간입니다. 포항지역사회복지연구소 양만재 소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최근 논란이 된 포스코 지주사 설립과 관련해 지난 25일이었죠.
예.
포스코가 지주사 본사를 이제 포항으로 변경한다는 합의를 포항시와 했는데요. 여기에 대한 뒷얘기를 준비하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 2월 28일에 포스코 지주사 본사를 서울에 설립한다는 것을 반대하는 포항시민 총궐기대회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네.
이 총궐기대회를 3일 앞둔 25일이죠. 지난달요. 포항시와 포스코가 지주사 본사를 포항에 두는 것을 대해서 합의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
오늘은 그 합의문이 어떻게 작성됐고 합의문의 내용과 그 합의문에 관련된 논란들을 짚어보고자 합니다.
네. 먼저 이 합의서가 어떻게 나오게 된 건지 그것부터 좀 짚어보죠. 전혀 물러설 것 같지 않던 포스코가 전격적으로 포항 시민의 요구를 수용한 셈인데 이게 어떻게 이루어진 일입니까?
3일 2일 지주사 출범 앞두고 부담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포항시와 포스코가 함께 작성한 합의서는 사전에 논의를 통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
포스코 지주사 본사가 서울에서 포항으로 이전한다는 것을 첫 공식적인 발표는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대표의 SNS에서 25일 오후에 처음 공개되었습니다.
예.
송영길 대표는 포스코 최정우 회장과 함께 찍은 기념사진을 올리고 포스코 지주회사 포항 유치에 합의했다는 이런 글을 함께 올렸거든요.
예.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포스코 지주회사의 포항 유치를 위해 포스코 최정우 회장, 오석근 부사장과 자주 소통을 했고, 최 회장의 전화통화로 포스코 홀딩스를 지수를 말합니다. 포항에 유치하는 것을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이 게시글이 올라오자 포항 북구 김정재 국회의원 측에서 서둘러 포스코의 경위를 파악했고요. 포스코 사장단에 확인 전화를 했습니다. 김정재 의원은 포스코 무단 이탈 방지법을 발의한 바도 있고, 지주사 서울행과 관련해서 경영진과 자주 전화를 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예.
이에 포스코 전중선 사장이 김정재 의원 지역구 사무실을 찾아 포항시민의 요구사항을 수용한다는 결정을 전했습니다.
예.
이 만남을 공식하지 말 것을 포스코 측이 요구를 했는데, 하지만 김정재 의원 측에서는 혹시 포스코가 약속을 번복할 수 있다는 우려에서 언론사를 상대로 김 의원과 전 사장이 논의한 장면의 사진과 보도문을 언론사에 돌렸습니다.
예.
언론사들이 이를 당일 오후 4시 30분경에 기사화를 했는데요.
예.
김 의원과 전 사장의 만남은 그 이전 한 두세 시경에 만났을 것으로 추적됩니다.
예. 그러니까 송영길 대표가 최 회장과의 악수 사진을 SNS에 올리자 이제 김정재 의원 측이 포스코 측과의 만남을 공개했고 그 이후에 이제 보도가 나온 건데 포항시와의 합의는 그럼 언제 이뤄진 겁니까?
네, 포스코는 25일 오전에 포스코 경영진이 지주사 관련한 논의를 하기 위해 오후 4시에 포항시장실 방문하겠다는 통보를 했습니다. 포스코는 이 만남을 대외에 알리지 말 것을 요구를 했습니다.
예.
비밀리에 이제 비공식적으로 만난다고 했습니다.
예.
4시경에 이강덕 시장과 정해종 시의회 의장, 강창호 포항 이전 범대위 위원장이 포스코 김학동 부회장과 전중성 사장을 만났습니다.
예.
포항시장과 포스코 측이 대화를 하고 있는 동안 4시 30분경에 김정재 의원 측이 보도문이 언론에 발표되었습니다. 따라서 포항시장과 범대위 측의 범대위는 포스코와 만남을 공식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처했습니다.
예.
28일에 예정된 걸기대회를 중단하려면은 말로만 할 수 없으니 합의서를 요구했습니다. 포항시와 범대위 대표가요.
예.
양측이 합의서를 포항시장실에서 작성했습니다. 합의서를 작성하고 참석자들이 기념사진을 찍고 이를 언론사에 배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 이 합의서를 도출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다는 지적도 나왔죠.
그렇습니다. 먼저 송영길 대표가 포항 이전을 먼저 발표했다는 점입니다. 포스코와 송 대표의 포항 이전을 먼저 전달한 점에서 문제가 제기될 수 있습니다. 포스코 포항 이전을 최정호 회장이 결정했다면 공식적인 경로를 통해서 발표해야 했던 것이 아닌가, 이런 문제가 있고요.
예.
두 번째 문제는 김정재 의원이 포스코 전중성 사장을 만난 뒤 보도자료를 먼저 배부했다는 것입니다. 김 의원은 포스코의 약속을 번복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언론사에 보도자료를 배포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예.
실제 김정재, 김병욱 두 국회의원과 이강덕 시장과 정해종 시의원, 강창호 범대위 위원장과 함께 포항 이전을 합의서를 발표를 했다면은, 합의서가 아닌 합의를 발표했다면 아쉬움이 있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포항시에서 합의문을 또 작성할 때 포항 남구 김병욱 의원이 참여하지 못함으로써 김병욱 의원이 불만을 제기할 여지를 남겼던 점도 다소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결론적으로 포스코와 포항 이전 발표에 지혜로운 행보를 보여주지 못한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예. 합의서 발표 과정에 매끄럽지 못한 부분이 있었다는 얘기였고, 그럼 합의서 내용을 좀 살펴보죠.
예, 합의서는 세 가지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첫째, 포스코 지주사의 소재지는 이사회 및 주주 설득과 의견 수렴을 통해서 내년 3월까지 포항으로 이전할 것을 추진한다.
두 번째, 미래기술연구원은 포항에 본원을 설치하고 포항 중심의 운영 체계를 구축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포항시와 지역 상생협력 및 투자산업은 포항시와 포스코, 포스코홀딩스가 TF를 구성해 상호 협력을 추진한다는 등의 세 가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 합의서 내용을 두고도 문제를 제기하는 시민들도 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합의문의 합의서죠. 얼핏 보면 잘 된 것 같은데 꼼꼼히 살펴보면은 합의서의 실효성이 별로 없다는 지적을 시민들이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합의서에 포스코 최정우 회장이 서명하지 않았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포스코 최고 의사결정자인 최정우 회장의 사인이 없기 때문에 신뢰할 수가 없지 않느냐 하는 문제가 있고요.
예.
두 번째는 소재지는 이사회 및 주주 설득과 의견 수렴을 통해서 2023년 3월까지 포항으로 이전할 것을 추진한다는 문구인데요. 두 번째 문구입니다.
예.
이는 전형적인 구속력이 없는 기업 합의서 형식이라는 것입니다. 주주 설득이라는 말을 빼고 소재 변경안은 이사회에 새로 상정하여 포항 두기로 한다는 이렇게 작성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예.
또 추진한다는 문구도 확정한다는 단어로 바꿔야 했다는 것도 지적이 되었고요.
예.
주주 설득을 위해 서로 노력한다는 문구의 경우 포항시가 포스코와 협력한다고 노력하지만 양측이 협력이 되지 않을 경우에 어떤 노력을 하는 건지 이게 구체적으로 밝혀져 있지 않다는 것이 문제점으로 제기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문제 제기에 대해서 포항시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런 입장을 밝혔죠?
포항시는 다소 미흡한 점이 있다고 인정하면서도 여기에 대해서 반론이 있습니다.
예.
먼저 합의문이 사실 법적 구속력을 띨 만한 계약서의 성격이 아니지 않느냐. 하지만 양측의 신뢰를 바탕으로 둔 합의사항이라는 점에서 서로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또 포스코 최 회장이 실제 사인을 했다면 더욱 좋긴 하지만 3월 9일 대선을 끝난 이후에 최 회장이 포항시민을 상대로 유감 표명을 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몇 차례 논의 끝에 합의문이 작성된 것이 아니라 사전 합의문을 작성한다는 계획에 의거해서 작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점도 상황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포항시와 포스코 양측이 서로 신뢰의 끈이 강하다면 이 합의문에 대한 문제 제기나 이에 대한 반론들이 제기되지는 않았겠죠.
그렇습니다. 포스코 측이 포항시와 사전 대화 없이 전격적으로 포스코 지주사 서울향을 결정했기 때문에 포항시민들이 합의서에 대한 불신을 하는 가장 큰 이유를 할 수 있겠죠. 3월 2일에 포스코 지주사가 출범하는 날에 포항 이전 범대시민대책위원회가 입장문을 통해서 포스코는 합의서 내용을 반드시 이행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예.
40만 명이 넘는 시민들이 서명한 만큼 최정우 회장이 책임 있는 답변을 하고 사죄나 유감을 표명할 것을 촉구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1년여 남은 기간 동안 양측이 서로 신뢰를 증대하는 행보를 할 것을 기대합니다.
예. 세상읽기 포항지역사회복지연구소 양만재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